사월 사일 노지 콜트 대목의 애보니펄입니다. 노지는, 노지도 이렇게 보시면 지금 꽃이 이 상태. 올해는 춥다는 날이 없어서 다행이에요. 냉해 피해가 없을 것 같아요. 저 위까지 꽃눈이 보이시나요? 팔 년차 콜트인데요. 크림스크 대목이랑은 차이가 있어요. 크림스크 대목보다는 얘가 늦게 열매를 달았어요. 크림스크가 빠르긴 하더라고요. 다 동글동글한 게 다 꽃눈입니다. 작년에 냉해 피해를 입어서 올해는 꽃눈을 좀 많이 남겼는데 노지 맛입니다.